8월 16일 수요일 역대하 2장 통독용 말씀 묵상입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하루하루가 늘 새롭게 하옵소서. 새로운 날을 맞이하듯이 설렘으로 하루를 맞이하게 하시고 오늘 하는 일도 새로 시작하는 마음으로 대하게 하옵소서. 그리하여 감동 또 믿음의 열매가 있는 하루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본문의 말씀은 역대하 2장 1절부터 18절입니다. 오늘 말씀 묵상 단어는 의도입니다. 2장 솔로몬이 성전 건축을 준비하다. 솔로몬이 두로왕 후람에게 도움을 요청하다. 1절부터 10절. 1절 솔로몬이 여호와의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고 자기 왕위를 위하여 궁궐 건축하기를 결심하니라. 2절 솔로몬이 이에 짐꾼 7만 명과 산에서 돌을 떠낼 자 8만 명과 이를 감독할 자 3,600명을 뽑고 3절 솔로몬이 사절을 두로 왕 후람에게 보내어 이르되 당신이 전에 내 아버지 다윗에게 백향목을 보내어 그가 거주하실 궁궐을 건축하게 한 것 같이 내게도 그리하소서. 4절 이제 내가 나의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여 구별하여 드리고 주 앞에서 향 재료를 사르며 항상 떡을 차려 놓으며 안식일과 초하루와 우리 하나님 여호와의 절기에 아침 저녁으로 번제를 드리려 하오니 이는 이스라엘의 영원한 규례니이다. 5절 내가 건축하고자 하는 성전은 크니 우리 하나님은 모든 신들보다 크심이라. 6절 누가 능히 하나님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리요? 하늘의 하늘들의 하늘이라도 주를 용납하지 못하겠거든 내가 누구이기에 어찌 능히 그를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리요? 그 앞에 분향하려 할 따름이니이다. 7절 이제 청하건대 당신은 금, 은, 동, 철로 제조하며 자색, 홍색, 청색 실로 직조하며 또 아르새길 줄 아는 재주 있는 사람 하나를 내게 보내어 내 아버지 다윗이 유다와 예루살렘에서 준비한 나의 재주 있는 사람들과 함께 일하게 하고 8절 또 레바논에서 백향목과 잣나무와 백단목을 내게로 보내소서. 내가 알거니와 당신의 종은 레바논에서 벌목을 잘 하나니 내 종들이 당신의 종들을 도울지라. 9절 이와 같이 나를 위하여 재목을 많이 준비하게 하소서. 내가 건축하려 하는 성전은 크고 화려할 것이니이다. 10절 내가 당신의 벌목하는 종들에게 찌은 밀 2만 고루와 보리 2만 고루와 포도주 2만 밧과 기름 2만 밧을 주리이다 하였더라.
두로왕 후람이 답변하다. 11절부터 16절. 11절 두로 왕 후람이 솔로몬에게 답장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을 사랑하심으로 당신을 세워 그들의 왕을 삼으셨도다. 12절 후람이 또 이르되 천지를 지으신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는 송축을 받으실지로다. 다윗 왕에게 지혜로운 아들을 주시고 명철과 총명을 주시사 능히 여호와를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고 자기 왕위를 위하여 궁궐을 건축하게 하시도다. 13절 내가 이제 재주 있고 총명한 사람을 보내오니 전에 내 아버지 후람에게 속하였던 자라. 14절 이 사람은 단의 여자들 중 한 여인의 아들이요 그의 아버지는 두로 사람이라. 능히 금, 은, 동, 철과 돌과 나무와 자색, 청색, 홍색 실과 가는 베로 일을 잘하며 또 모든 아로새기는 일에 익숙하고 모든 기묘한 양식에 능한 자이니 그에게 당신의 재주 있는 사람들과 당신의 아버지 내 주 다윗의 재주 있는 사람들과 함께 일하게 하소서. 15절 내 주께서 말씀하신 밀과 보리와 기름과 포도주는 주의 종들에게 보내소서. 16절 우리가 레바논에서 당신이 쓰실 만큼 벌목하여 떼를 엮어 바다에 띄어 욥바로 보내리니 당신은 재목들을 예루살렘으로 올리소서 하였더라. 솔로몬이 인구조사를 하다. 17절부터 18절. 17절 전에 솔로몬의 아버지 다윗이 이스라엘 땅에 사는 이방 사람들을 조사하였더니 이제 솔로몬이 다시 조사하매 모두 15만 3,600명이라. 18절 그 중에서 7만 명은 짐꾼이 되게 하였고 8만 명은 산에서 벌목하게 하였고 3,600명은 감독으로 삼아 백성들에게 일을 시키게 하였더라. 아멘. 역대하 2장은 솔로몬 왕이 성전을 건축하기 위해 준비하는 내용입니다. 솔로몬 왕은 다윗의 유언에 따라 성전을 건축하기 위해 일꾼들을 모집하고 두로 왕 후람에게 도움을 요청했습니다. 두로 왕 후람이 답을 하고 솔로몬 왕의 인구조사를 합니다. 평소에 다른 사람과 관계가 성전을 완성하는 데 도움을 주었습니다. 평소 인간관계도 준비 과정 중 하나입니다. 세상의 삶도 신앙생활도 처음부터 높은 수준에 이를 수는 없습니다. 삶의 전반에 걸친 인간관계와 자신의 의지와 분명한 목적을 가지고 처음 품었던 동기를 놓치지 않고 한 걸음씩 한 걸음씩 믿음으로 걸어가면 결과는 자연스럽게 따라오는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이스라엘에서 동원할 사람들을 모아 준비시키는 동시에 두로의 히람 왕에게 편지를 띄워서 이 일을 진행합니다. 벌목할 일꾼들을 보내달라고 부탁하고 재료도 좀 더 좋은 곳으로 보내달라고 부탁을 하고 있습니다. 그 부탁과 더불어서 기술자들을 보내주면 그들에게 이렇게 살아야겠다고 정식 제안을 하기도 했습니다. 사실 당시 솔로몬의 위상이나 이스라엘의 위상으로는 이렇게까지 하지 않아도 문제될 것이 없는 강력한 국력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성전을 짓는다고 주변 나라들을 괴롭게 할 수는 없는 일이기 때문에 오히려 화평의 관계, 아름다운 관계를 만들어가기 위해서 넉넉한 임금과 인심을 베풀어주고 있습니다. 솔로몬의 편지는 사람의 마음을 움직였습니다. 겸손하고 신실합니다. 또한 솔로몬 왕이 하나님의 성전을 건축하기 위해 일꾼들을 조사했습니다. 다윗 왕도 전에 인구조사를 한 바 있습니다. 다윗 왕과 솔로몬 왕이 동일하게 인구조사를 했으나 하나님이 다윗 왕에 대해서는 진노하시고 솔로몬 왕에 대해서는 기쁘게 여기셨습니다. 그것은 다윗 왕은 자신의 위엄을 나타내기 위해 국력의 상징인 병사의 수를 계수했고 솔로몬 왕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성전 건축을 할 수 있는 일꾼들의 수를 계수했기 때문입니다. 똑같은 일을 했으나 하나님은 그들의 중심의 의도와 목적을 보신 것입니다. 우리는 율법적 행위로 판단할 것이 아니라 심중의 의도와 목적이 중요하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오늘의 기도 제목을 드립니다. 첫째, 평소에 좋은 믿음의 관계를 맺으며 살아가게 하소서. 둘째, 하나님을 향한 분명한 동기와 목적을 가지고 살아가게 하옵소서. 셋째, 하나님이 복을 주시는 삶을 살아가게 하옵소서. 기도드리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매 순간순간 하나님을 대하듯 진지한 삶을 살아가게 하옵소서. 그리고 모든 일을 함에 있어서 선한 의도를 가지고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게 하옵소서. 그리하여 우리의 삶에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넘치는 삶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